종로경찰서는 뭐하고 있는 거냐? 불법 집회가 버젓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종로경찰서는 방관하고 있는 거냐? 지금 당장 헌법재판소 불법 집회를 해산시켜라! 경찰서는 방관하지 말고 헌재 앞에서 극우 세력들이 불법 집회를 하고 있는 것을 당장 해산시켜라! 수개월 동안 불법 집회가 되고 있는데도 왜 종로경찰서는 가만히 보고만 있는 거냐? 불법 집회를 가만히 두는 종로경찰서 장난하냐? 헌재 앞에 좀비들이 불법 시위를 하고 있다. 빨리 해산시켜라! 좀비 세력들이 불법 집회를 하면서 난동을 부리고 집단 폭행을 하고 있는 걸 보고만 있냐? 종로경찰서는 왜 방관을 하고 있는 거냐? 가서 불법 시위를 해산시켜라! 지금 당장 헌재 앞에 있는 극우 세력들의 불법 집회를 당장 해... 사람들이 무서워서 헌재 앞을 지나가지도 못하고 있지 않냐? 빨리 해산시켜라! 종로경찰서는 극우 세력들의 편이냐? 왜 불법 시위를 하는데도 가만히 두고 있는 거냐? 종로경찰서는 방관하지 말고 헌재 앞에 불법 집회를 지금 당장 해산시켜라! 왜 방관만 하고 있는 거냐? 불법을 조장하는 종로경찰서! 지금 당장 가서 헌재 앞에서 불법 시위를 하고 있는 극우 세력들을 지금 당장 해산시켜라!